네, 여러분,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어제 이제 단식 8일째 되던 날 병원으로 이제 옮겨갔죠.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단식을 훗날을 기약하며 단식을 그만해야 된다. 정말 돌이킬 수 없게 몸을 상하게 할 수 있다. 간곡하게 만류를 했고, 장동혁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손을 이렇게 두 손으로 부여잡고 거의 울먹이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참 감동적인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정말 그런 장면을 너무나 보수 유권자들은 오랜만에 보시기 때문에 도대체 보수 진영에서 원로 정치인하고 대통령까지 한 원로 더더군다나 그리고 현직 당대표 그리고 기사회생의 어떤 그 기로에서 청천에 호소하고 싶은 그런 입장에 정확한 그 타이밍에 찾아와서 손을 잡아주고 이유야 어찌됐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내려놓게 만드는 그런 장면을 국민들께 보여줬다는 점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장동혁 대표 단식 현장 방문 그 텐트 앞에서 두 사람이 보인 그 감동의 순간은 아마 그 보수 진영의 어떤 정치 이 프레임에 새로운 전환점을 찾아오게 만드는 것 아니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보수 진영의 노장청, 그러니까 원로하고 중장년들하고 청년 정치인들이 서로 어깨를 곁고 같이 한 몸이 되어 그 스크럼을 형성할 수 있는, 그래서 6.3 지방선거에서 이리 찢기고 저리 찢기고 그동안 뺄셈만 계속해왔던 보수 진영이 드디어 하나로 단단하게 뭉치는 그 놀라운 구심력이 발휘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장동혁 지금 이제 쌍특검 요구하면서 단식을 진행 중이었죠.
통일교 특검, 그 다음에 공천 비리 특검 이거 하자. 물론 민주당이 받을 리 만무하겠지만, 그러나 장동혁 대표의 이 단식의 진정성, 정말 물과 소금 몇 알갱이로 버텨낸 8일. 여러분, 예전에 정치인들 단식 중에는 기자들 카메라가 안 보이는 곳에서 미음 같은 거, 죽 같은 거, 주스 이런 것들을 몸에 넣어서 단식을 20일 했다느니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링거를 맞고 단식을 하면서 또 단식을 연장하기도 하고 말이죠. 그게 엄밀하게 말하면 사이비 단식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런데 진짜로 단식을 하면은 일주일째 딱 넘어가는 순간 그건 돌이킬 수 없는 어떤 다음 단계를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회복 불능 상태로 빠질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생명 위태로울 수도 있는 것이 그것이 단식입니다. 단식에 들어갈 때는 단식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한 일주일 정도 점점점 식사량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몸이 단식을 견뎌낼 수 있게 차비를 갖춘 다음에 단식으로 들어간 다음에 단식에 빠져나올 때도 한꺼번에 음식 먹으면 아유 큰일 납니다. 빠져나오는 것도 점점 점진적으로 의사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아무튼 어제 오전 11시 55분, 그러니까 12시 5분 전쯤이네. 장동혁 대표 단식 농성을 끝내고 관악구에 있는 한 종합병원으로 이송이 됐습니다. 로텐더홀 바닥에 늘어서 있는 지지자들의 꽃바구니를 한번 둘러본 뒤에 신림동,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죽어도 여기서 죽겠다라고 하던, 여기에 묻히겠다라고 했던 장동혁 대표. 단식을 끝낸 결정적인 계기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방문이었죠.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 본관의 모습을 보인 것은 10년 만입니다. 그때 대통령 때 국회 연설하던 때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단식 현장에 찾아온 것은 어제 오전 11시 20분. 정말 깜짝 방문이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냥 한동훈 전 대표의 경우에 와야 된다. 와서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대승적으로 풀어야 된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 전 대표가 와서 당원 게시판에 디귿자도 꺼내지 말고 뭐 징계에 지읒자도 꺼내지 말고 그냥 앉아가지고 손 잡고 건강 조심하라는 얘기 건네고 그러면 모든 것들이 그 밑으로 다 내려앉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설득을 했건만 요지부동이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그 누구도 박근혜 대통령에게 한번 와주십사 말을 건넨 적이 없는데 혼자서 대구 달성에 있다가 본인이 결단을 내리고 서울로 올라온 겁니다. 본인이 혼자 생각하다가. 한 정치인이라는 건 결국은 본인의 선택과 외로운 결정, 그리고 그것에 어떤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아야 되는, 실기를 하면 안 되는 그 때를 알아야 되는, 내가 언제 어디 있어야 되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제대로 된 정치인의 지혜 아니겠습니까? 어제 오전 11시 20분쯤에 박근혜 전 대통령 와서 국민들께서 우리 장동혁 대표가 정치인으로서 목숨을 건 투쟁을 한 그 진정성을 인정할 것이다. 내가 인정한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짚을 대목을 짚어주는데 정부 여당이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은 건 정치 도의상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훗날을 위해 단식을 그만두겠다고 약속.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이 있을 것이다. 다시 만날 날. 저는 이 대목을 참 의미심장하게 곱씹었는데요. 그렇다. 6.3 지방선거를 앞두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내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면 장동혁 대표를 돕겠다. 그것이 다시 만날 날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훗날을 기약하고 단식을 그만두겠다고 약속해달라.
마치 오랫동안 기다리던 큰 누나를 만난 것처럼 그동안 외로웠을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장동혁은. 큰 누나가, 정치의 대선배가, 보수 진영의 원로 중의 원로라고 할 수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와서 손을 잡아주니 장동혁 대표도 울컥하고 아마 눈물이 솟구쳤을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제 이른 아침에 대구 달성 자택을 떠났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의도 국회 로텐더홀에 도착 1시간 전에 그 측근인 유영하 의원을 통해서 박준태 대표 비서실장에게 전달이 됐다고 하는데 매우 전격적인 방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만큼 그 효과와 그 여파는 오래 갈 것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보수 전체 진영에게 장동혁을 중심으로 해서 뭉쳐서 싸워달라라는 그 메시지를 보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것 하나가 보수 진영 전체, 국민의힘 전체 분위기를 확 바꿔놓는 겁니다. 리더십이 흔들릴 수도 있는 사회생의 기회가 바로 이런 것 아닌가. 단식투쟁을 통해서 보수 진영은 이제 장동혁 대표를 중심으로 결집을 해오고 있었던 차였는데, 예를 들면은 그동안 접점이 없었던 유승민 전 의원이라든지, 그리고 해외 출장 중이던 이준석 개혁당 대표도 또 귀국을 해서 만나면서 지휘관 역할을 해달라. 정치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이 보여줬다. 그리고 진정성이 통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